거의 육류랑 생선만 먹었어.
와. 이제 나오시죠.
내 눈자네. 아, 배 장제야.
여기 너무 신기한 거 있어. 일로 와봐. 나 여기 한국인 줄 알았어.
우체국 택배.
여기 한국인. 도봉구에서? 아주 장첸 프레임이 확실히 씌었네.
내 눈자네.
아, 일단 빨리 김치 가서 밥 먹고 싶다. 아, 진짜 신영이 너무 잘 어울린다, 모자. 저 신영이 거 하면 안 되냐?
홍대 판다고 신촌에도 팔고. 크라스노.
145.
145? 김치에서 봅시다.
회색 혼자 타고.
그래, 양념치킨.
이거 사이즈는?
저희는 지금
사이즈는 어떤 걸로?
김치 한식당에 왔습니다.
500g을 할래? 500g 할래? 850g 할래?
한식당인지는 모르겠지만 한식당.
아니야, 이게 돈이야.
이게 그램이고 루블이네.
아시아 식당. 너무 좋다.
그러려면 이제 형이 술을 정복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오신다. 맞아.
그지?
이제 여행을 같이 떠나자, 얘들아.
그리고 order just a second please. This one and this one and bibimbap and this one and this one and three rice and
레모네이드 바닐라 쉐이크
vanilla, yeah, vanilla.
Спасибо.
퓨레 조금
김치 시켜야 되는데.
별로 맛이 없을
김치
맛이 없을 것 같아 여기.
그래.
우리가 원하는 김치는 붉은 김치다.
퓨레를.
응.
여기 왠지 sweet할 것 같아.
아이.
아, 나는 한국 식당에서도 단김치 잘 안 먹어.
아, 그래? 야, 그럼 각자의 김치 스타일을 말해보자.
나 진짜 김치 엄청 좋아하거든? 그래서 좀 약간 까다로워, 김치는.
아, 그래?
아무거나 안 먹어.
그럼 뭐 어떤 거 좋아해?
맛있는 김치.
난 일단 생김치.
아, 나도 생김치.
나는 김치는 그러니까 종류마다 다 원하는 게 있어. 신김치 계열 음식을 먹을 때 신김치를 먹고 싶은 음식이 있고 또 아삭한 김치를 먹고 싶은 거.
응.
근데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김치는 김치를 제일 좋아해.
김치 중에서도 가득.
난 진짜 생김치인데 너무 아삭하면 안 돼 또. 아, 그냥 난 약간 겉절이 같은 거 좋아하는 것 같은데 겉절이를 좋아한다는 건지 모르겠더라.
난 보쌈이랑 먹을 때는 겉절이 아니면 완전 생김치를 좋아하고 거친 식감이랑 같이
그치, 그거는.
보쌈 먹을 때는 좀 달잖아.
먹으면
난 일단 다른 것보다 김치에서 마늘이 많아야 돼. 달달하고 액젓 냄새도 많이 나고.
우리 할머니 김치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그래.
나는 김치 종류 중에서
가시다.
근데 할머니들 김치 진짜 가시야.
치킨 시켰으니까 치킨 내가 다들 제일 좋아하는 부위가 어디야?
나는 진짜 넓적다리지.
난 다리 아니야.
다리도 다리 위쪽에 허벅지살이라고 해야 되나?
아, 나는 다리.
거기 엉치살.
나는 제일 좋아하는 부위가 게르. 그 있잖아. 그 등인데 되게 뼈 이렇게 가슴 쪽 뼈인데 기름진 부분 있잖아.
모가지.
등.
모가지, 모가지래. 모가지인데.
닭 모가지 아니야? 등살 아니야?
어.
버리긴 아깝고.
나는 치킨이 등이 있는 거 처음 들었어.
나 23년, 23년, 24년 동안 처음 알았어. 계륵이 모가지인 줄.
계륵?
얘를
어, 처음 알았어.
계륵을 처음 알았어.
아니, 그러니까 계륵이란 말은 아는데 계륵의 부위가 목살인 줄 처음 알았어.
모가지, 모가지. 닭 모가지.
는 잘못된 사실. 계륵은 닭의 갈비륵자를 써서 닭의 갈비를 말하는데요. 큰 쓸모나 이익은 없으나 버리기는 아까운 사물 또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난처한 상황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나는 윙봉인데.
나도 윙봉.
그러니까 뭔가 그 되게
진리의 윙봉.
아, 넓적다리.
다리.
부위가 꽤나 갈비살.
닭갈비. 닭갈비. 나 맨날 닭갈비집 가는데 난 닭갈비집 가면 닭갈비 안 먹고 볶음밥 먹어.
닭갈비. 닭갈비 맛있어. 그건 진리.
볶음밥 맛있잖아.
진리.
닭갈비집 가서 볶음밥 안 먹는 거 그거는
그건 진짜 혼나야 돼.
우리 학교 주변에 충청골, 충청골,
홍콩 반점 옆에.
응, 충청골 구석으로 쑥 들어가는
그 구석에 있는
볶음밥집.
거기 치즈 추가하고 대통주 마시고.
거기 맛있지. 아, 쉐이크. 레모네이드인데 오렌지가 있어요.
귤, 귤.
아, 귤이구나. 바닐라 쉐이크.
되게 작은 귤인 거 보니까 종류가 다른 거 같다. 낑깡 맞아, 낑깡이지.
아, 이거 씨. 왜 이렇게 맛이 없냐 이거?
미깡.
꺼야 되는 거 아니야?
난 괜찮은데.
설레는 맛이다.
신데렐.
야.
오케이.
나무 젓가락.
어우.
와우.
야, 이거 들어야 된다.
아, 나 돌솥 진짜 너무 좋아해. 고추장 go. 와, 고추장, 고추장.
나쁘지 않아.
이거 수저로 말고.
바람번?
소스 성수?
약간 초고추장 느낌.
잡채 그래도 맛있다.
그니까.
볼까?
야, 근데 한식에 바닐라 쉐이크 너무 안 어울린다. <laughs> 왜 이거 시켰지? 된장찌개.
밥 담는
와, 김치도 주시네.
밥 많이 먹.
된장이 미소 된장 같은데?
뭔가 한국 된장이 아니었어.
뭔가 이르쿠츠크가 맛집은 제일 많은 것 같은데?
비빔밥 뭔가 하셔. 새콤할라 그래. 막 상큼할라 그랬대.
어, 이것 때문인가? 왜 새콤하지?
응?
왜?
한국김치야. 응.
김치. 내가 좋아하는 김치. 마늘 냄새 나는.
나 잘 안 가져왔는데?
야, 파전이 뭔가 팬케이크처럼 돼 있어.
칙칙.
아, 그 이름 뭐야? 카일 그건가?
파전입니다.
간장에 벌써 넣었어.
한번 먹어볼까?
새로워.
그니까 반죽이 뭔가 이건 진짜 여기 사람들이 만든 반죽이다.
약간 퓨전 한식당에서 팔만한 메뉴.
그러니까 여기 면을 안 익힌 것 같아. 위에 면은 지진 것 같아 뭔가. 파전 너무 신기하다 이거. 해물파전. 약간 해물 팬케이크인데?
치킨은 뭔가 좀 기대가 안 돼.
어, 치킨 나왔다. 마지막 음식? 양념치킨 한 마리입니다. 그럼 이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죠?
많이 왔어.
여긴 어디? 바로 바로 우리가 마지막으로 타는 횡단 열차죠.
드디어 저희가 마지막 횡단열차 탔습니다.
이 기분 좋다.
근데 꼴딱거리면.
근데 저 잠깐만요. 꺼주세요. 다시 벗을 거예요.